더덕구이를 만들겠습니다. 더덕은 껍질을 벗긴 다음에 어, 밀대나 방망이로 이렇게 살짝 어, 두드리듯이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찬물에 어, 이제 좀 담궈서 소금으로 살짝 어, 그 절여줍니다. 그래서 이, 어, 여기서 뭐 간이 다 배이지는 않지만, 그래서 더덕이 좀 싱싱하게도 되고, 그리고 그 약간의 부피감이 좀 살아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절여놨던 것을 물기를 좀 거두는데요. 물기를 좀 걷어서 다시 유장에다가 지금 버무릴 겁니다. 여기 물기를 좀 거두겠습니다. 그래서 물기를 잠시, 어, 그렇다고 꼭 짤 필요는 없겠지만 이렇게 물기를 좀 걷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그 물기를 거두고 난 다음에 유장에다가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유장은 여기 그 식용유, 어, 참기름에다가도 다 할 수는 있지만 참기름은 그 끓는 점이 좀 낮아서 쉽게 타버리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제 그 다 참기름을 쓰기보다는, 어, 식용유에다가 참기름의 향을 이렇게 조금 첨가를 해서요. 그래서, 어, 식용유에다가 참기름의 향을 좀 내고, 어, 간장으로 이렇게 조금 유장을 만들어 준비를 해주시고, 이 유장에다가, 어, 그 물기를 거둔 더덕을 먼저 전처리를, 에, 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석쇠에 구우면은, 어, 더덕이 빨리 타버리지만, 지금 이렇게 유장을 바른 다음에 석쇠에 구우면 타지도 않고 또 얌전히 잘 익기도 하고 깊은 맛이 나는 그런, 어, 그 전처리 과정입니다. 석쇠를, 어, 먼저 좀 달군 다음에 여기 그 유장을 바른 더덕을 펼쳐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그 유장 처리를 했기 때문에 석쇠를 살짝 달구긴 했지만 아주 그 강하게 달굴 필요까지는, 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요 상태로 더덕을 이렇게 펼친 다음에, 어, 직화로, 어, 먼저 일 차 초벌 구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의 세기는 높나, 불의 세기에 따라서 이 석쇠의 높낮이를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불이 셀, 셀 경우에는 조금 높이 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중불로 할 때는 석쇠를 조금 낮춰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뒤로 골고루 타지 않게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글지글 소리가 나는데요. 요거를 앞뒤 뒤집어 가면서 고루고루 타지 않게 구워줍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어, 지금 뒤집어 가면서 고루고루 굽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일 차로, 어, 석쇠구이, 초벌구이를, 어, 완성을 했는데요. 지금 이쪽에서 약간, 아, 이런 것들은 조금 덜 구워지긴 했는데 다시 한번 열을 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지글지글 소리가 나는데요. 더덕은 우리가 이제 생더덕도 먹고 하니까, 어, 아주 완벽하게 다 익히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다시 또 이 차 구이가 그 양념장 발라서 또 굽는 이 차 구이가 있으니까요. 이 차 양념 구이를, 어, 하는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운 고춧가루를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고추장에, 에, 그 고춧가루와 고추장을 이렇게 같이 양념을 준비를 하고, 아까 유장에 쓰고, 어, 어, 그 조금 남겨둔 그 간장을 넣습니다. 간장을 너무 많이 넣게 되면 그 색이 많이 또 어두워지기도 하고, 어, 맛이 또 너무, 어, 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넣지 않도록, 어, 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깨소금을 조금 맛이 더덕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깨소금을 조금 더 넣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요즘같이 겨울에는, 어, 지금 겨울이 조금 지난 경우에는, 어, 더덕에 맛이 조금 덜할 시기에는 깨소금을 조금 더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 다진 파, 어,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음, 그 올리고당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위한 요즘 이제 식단에서는 설탕보다 올리고당을 좀 넣어서 이렇게 당을 좀 수-, 수치를, 어, 낮추는데도, 어, 나름 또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양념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양념을 만들었을 때 약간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훨씬 이 양념의 어떤 그 농도랄까 이런 것들이 어, 다시 그 좀 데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다시 물을 조금 넣어줄 수도 있고, 때로는 여기에다가 어, 그냥 다시마 국물을 조금 넣어줘서 농도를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양념 그 장에다가 일 차로 구운 더덕을 어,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로 구운 더덕을 어, 고추장 양념에다가 다시 이렇게 버무려 잠시 한 삼십 분 정도 뒀다가 굽는 것이 그 맛은 훨씬 더 깊다고 하겠습니다. 바로 굽는 것보다 양념에 좀 이렇게 재웠다가 어, 구우면 어, 그, 어, 바깥에 있는 양념의 어떤 그 강함보다 깊이 간이 잘 밴 그런, 어, 더덕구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양념장에 버무린 이 더덕을 석쇠를 조금 먼저 달궈 주도록 하겠습니다. 석쇠를 달궈서 기름칠을 또 하셔도 되는데요. 지금 이 더덕의 양념으로서는 들러붙지는 않으니까 굳이 식용유를 칠할 필요까지는 없겠습니다. 좀 달구면 덜 들러붙기도 하고, 어, 육류는 기름칠을 꼭 해야 되겠지만 더덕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달궈서, 어, 더덕을 넣습니다. 고루고루 펼쳐서 잘 구워질 수 있도록 펼쳐서 넣습니다. 불의 세기에 따라서 석쇠의 높낮이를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뒤집어서 이때는 떨어뜨리지 않도록 이렇게 빨리 뒤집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아래쪽을, 어, 구워 가지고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뒤 고르게 구워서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구워진 더덕을, 어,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큰 더덕은 그냥 내는 것보다 먹는 사람을 위한 그, 어, 길이를 적당히 잘라서, 어, 내는 것이, 에, 그 먹기도 그렇고 집어서 나르는데도 훨씬 그 편리하다고 하겠습니다. 어, 조금만 더 쓸까요? 음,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잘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그, 어, 더덕을 이제 구운 것을 접시에 이렇게 담고, 그다음에 위에다가는 때로는, 어, 그냥 그 이렇게 실파를 조금 뿌려낼 수도 있고요. 면달갱이 이렇게 포인트로 너무 많이 뿌리게 되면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어, 아니면은 그 통깨만 조금 뿌려내도 훨씬, 어, 이쁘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이제 그 익힌 거에는, 어, 조금 싱싱한 거를 이런 거를 조금만 뿌려주면 훨씬 생동감이 있어서 음식의 어떤 그 식감도 높이고 시각적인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그 일거양득입니다. 어, 더덕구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쪽으로 담아. 더덕구이가 완성이 됐습니다.